과거 타임 패트롤 요원들과 우주를 지배하려는 암흑왕 메치카 브라와의 최종 대결 도중 암흑 세계가 소멸되기 직전 마신 미라와 토아가 다른 차원의 공간으로 보낸 한 아이가 있었는데, 그 마족의 아이는 성장해 퓨가 되었다는 사실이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이십팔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결국 퓨가 감옥 행성에서부터 우주 쟁란편에 이르기까지 계속해 우주를 위협하는 실험을 진행하고 있는 이유 또한 마족으로서 그리고 암흑왕의 의지를 잇기 위해 전 우주를 지배하거나 파괴시키려는 목적을 갖고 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새롭게 펼쳐질 슈퍼 드래곤볼 히어로즈 빅뱅미션 에피소드 또한 퓨가 등장해 오공 일행들은 물론 다시 한번 전 우주를 위협하는 상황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한편 이십팔을 통해 새로운 에피소드의 정보에 관한 내용도 공개가 되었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제칠 우주에 있는 오공 일행 곁으로 돌연 한 마리의 불가사의한 새와 그것을 쫓아온 타임 패트롤 제노 오공 일행과 트랭크스가 다시 한번 칠 우주의 오공 일행들을 마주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타임 패트롤 요원들에 의하면 자신들이 쫓아온 새는 토키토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며 모든 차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존재라고 설명해 주는데, 이어 파괴신 비루스가 등장해 토키토키를 파괴하려 든다고 합니다. 칠 우주의 오공 일행들은 한때 감옥 행성편에서부터 제노 오공 일행에게 큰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타임 패트롤 요원들의 말을 들어주며 토키토키를 지켜줘야 하는 상황에 처한 것 같고, 파괴신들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토키토키를 파괴해야 되기 때문에 오공 일행들과 파괴신들끼리의 예기치 못한 충돌이 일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한편 파괴신들과 대치하는 상황 속 갑자기 수상한 그림자가 하늘을 뒤엎고 수수께끼의 남자인 퓨가 등장해 움직이는 장면으로 빅뱅미션 에피소드가 새롭게 시작한다고 하는데, 이어 공개된 예고편을 보면 확실히 블루 오공과 파괴신 비루스와의 대결 장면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빅뱅 미션편을 통해 드래곤볼 세계관 정점급의 강함을 갖고 있는 파괴신을 상대로 오공 일행들 또한 얼마나 성장했는지에 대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오공과 파괴신 비루스와의 대결전이 다시 그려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번 에피소드 또한 굉장히 흥미진진한 내용과 전투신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 하츠와 자마스는 소멸됐지만 죽지 않은 악의 사이어인 캄바와 골든 메탈 쿠우라가 있기 때문에 퓨가 이 두 명의 캐릭터들도 어떻게 활용할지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새로운 에피소드인 빅뱅미션편은 삼월 오일 방영될 예정이고 오공과 파괴신들과의 대결 양상이 어떻게 그려질지, 그리고 모든 차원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토키토키를 왜 파괴신들이 제거하려 하는지에 대한 이유도 정말 궁금해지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